안녕하세요. 조달 시작을 돕고 있는 조달파워입니다. 자, 오늘은 조달청 나라장터 전자입찰에 처음 도전을 하시는 어, 완전 초보분들을 위한 이제 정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조달청을 내가 이용을 해서 매출을 일으키고 싶다 하시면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죠. 자, 전자입찰이라는 분야와 종합쇼핑몰이라는 분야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공통적으로 조달청에서 요구하는 서류가 있어요. 그게 이제 뭐냐면 어, 기본적으로 기업 신용평가 등급 확인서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한 단계 더 나가면 내가 이제 물품을 취급하는 회사다, 제조를 하는 회사다. 그러면 기술평가 등급 확인서라는 것도 또 필요합니다. 자, 입찰이라는 것은 내가 일 등을 했다고 해서, 가격으로 일 등을 했다라고 해서 무조건 계약으로 연결이 되지가 않습니다. 물론 소액 수의 구간이라고 해서 어, 입찰을 통해서 일 등만 하면 내가 수의계약 배제 사유에 해당이 되지만 않는다고 하면 계약 상대자로 결정이 되는 그 작은 금액들은 존재해요. 하지만 어, 그 금액들이 이제 넘는 입찰에서는 어, 기업신용평가 등급 확인서와 기술평가 등급 확인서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즉, 기술평가 등급 확인서는 어, 기업신용평가 등급 확인서를 요구하는 입찰보다 조금 더 큰 금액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자, 이 부분은 어디에서 확인하시면 제일 좋으시냐? 어, 보통 입찰을 진행을 하게 되면 적격심사 대상이라고 보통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어, 공고문에 자, 우리 이번 입찰은 어떤 적격심사 기준을 적용합니다. 뭐 만약에 우리가 이번에 취급하려고 하는, 그러니까 어, 입찰을 통해 취득하려고 하는 제품이 중소기업자 간 경쟁 제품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중소벤처기업부 고시 어, 중소기업자 간 경쟁 제품 물품 이행 능력 심사 세부 심사 기준을 적용해서 낙찰자를 결정합니다 라고 이렇게 보통 써 있습니다. 그러면 그 자료를 국가법령정보센터 사이트에서 검색을 하신 후에 내용을 읽어보시면 돼요. 그러면 그 내용 속에 자, 입찰하는 금액이 고시금액은 넘으면서 뭐 십억 원 이하일 경우에는 기술평가 등급 확인서와 기업 신용평가등급 확인서로서 어, 배점을 줍니다 라고 표현이 돼 있어요. 그러면 내가 입찰하기 전부터 그 서류를 준비해 놓아야 된다는 거죠. 근데 조달 입찰 입문자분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것이 그런 내용을 잘 안 읽어보세요. 그냥 공고문에 나와 있는 기초금액, 그리고 예측 사정률, 낙찰 하한율 이런 것만 공식적으로 그냥 외우시고 그냥 대입을 해서 좀 약간 묻지마 투찰을 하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그러면 결국엔 나중에 저한테 전화가 와요. 조달파워한테 전화가 와서, 자, 내가 입찰하기 전에 이런 내용을 안 보고 그냥 입찰만 했다. 근데 덜컥 일 등이 됐는데 좀 손해보겠는데요? 아니면 어, 어떤 문제 때문에 그 수요기관 계약 담당자께서 아, 이런 이런 이유로 선생님이 계약자가 될 수 없습니다 라고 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이제 이런 질문들이 많이 오세요. 그러면 결국엔 뭐 때문에 그러시냐? 입찰하기 전에 그 첨부되어 있는 공고문을 안 읽어보셨기 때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는 이 영상을 이제 보신 분들이라면 항상 내가 입찰 금액을 작성을 해서 투찰하시기 전에 첨부되어 있는 공고문과 그 내용 속에 들어있는 어떤 적격심사 세부 기준까지도 반드시 확인을 하시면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선 그 입문자분들을 위한 정보를 제가 드릴게요. 자, 조달파워 네이버 블로그 들어오시면 보통 세 가지 서비스를 제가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나라장터 신규 이용자 등록을 하시려면 가장 필요한 것이 뭐냐면 사업자 범용 인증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업자 범용 인증서가 있으셔야만 나라장터 신규 이용자 등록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나라장터 이용자 등록도 아직 안 하신 분들은 우선 네이버 블로그 조달파워에 오셔서 이 공지사항 확인하시면 사업자 범용 인증서 어, 할인받은 금액으로 신청 가능하시다라고 제가 표현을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클릭하셔서 여기 절차대로 진행을 해보시면 조금 저렴, 어, 할인된 가격으로 신청 가능하시죠. 자, 사업자 범용 인증서는요, 일 년마다 갱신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내가 입찰을 할 때 또 필수가 뭐냐면 지문보안 토큰이죠. 자, 지문보안 토큰에 내가 발급받은 이 사업자 범용 인증서를 저장을 하셔서 사용하시는 거예요. 즉, 이 업무를 일 년마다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 사업자 범용 인증서는 일 년마다 갱신을 해야 되고, 이 갱신된 인증서를 내가 사용하고 있는 지문보안 토큰에도 이동 복사해서 사용해야 되는구나. 이걸 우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어, 신용평가 등급 확인서가 필요하다는 거죠. 자, 내가 가격에서 일 등을 해서 적격심사 또는 계약이행능력심사 대상자가 되었을 때 수요기관으로부터 자, 그러면, 어, 적격심사 할 테니 서류 좀 제출해 주세요 라는 말을 듣게 됩니다. 그때 내가 이제 신용평가 등급 확인서를 발급받아 놓지 않으면 또 이제 당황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그냥 이해하시면 제일 좋습니다. 입찰 공고일 이전부터 발급이 되어 있는 기업신용평가등급확인서와 기술평가등급 확인서가 있으면 좋다. 그래서 역시 이 두 가지 확인서는 일 년마다 갱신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이 갱신된 내용이 나의 나라장터 시스템 속에 표현이 돼야 된다. 보통 신용평가 등급과 기술평가 등급 발급 받으시면요, 이 부분이 나라장터와 정보가 호환이 됩니다. 그래서 수요기관은 아, 이 업체가 신용평가 등급은 무슨 등급이고 기술 등급은 무슨 등급인지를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일 년마다 발급을 꼭 받으시고요. 지금 마침, 어, 지금 기업신용평가등급 확인서는 이십일 년 유월 삼십일까지 어, 사십 퍼센트 대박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달파워가 지금 나이스 디엠비와 업무 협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 부분으로 한번 접근하셔서 신청하시면, 어, 가격적으로 많은 이제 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기술평가 등급도 마찬가지죠. 이 부분도 꼭 이제 할인 받으셔서 필요하신 분에 한해서 이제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기술평가 등급은 보통 고시금액 미만에서는 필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고시금액이 지금 보통 이 점 일억 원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어, 이 점 일억 원 이상의 입찰에 참여가 하실 가능성이 있는 분들은 기술평가 등급도 미리미리 준비하시면 좋습니다. 왜 그러냐? 자, 입찰 공고라는 것은 하루에도 한 천오백 건 이상이 나옵니다. 그래서 한 달이면 근 오만 건 정도의 이제 공고가 집행이 되는데, 언제쯤 내가 원하는 그런 공고가 어떻게 나올지 몰라요. 또 더군다나 수요기관이 얼마짜리 입찰을 낼지 내가 알 수가 없죠. 물론 이제 발주계획 같은 것을 검색해 보시면 어느 정도 아실 수는 있겠지만, 그게 뭐 그렇게 꼼꼼하게 다 이제 계획이 나오는 게 아니다 보니까 미리미리 준비하실 것은 해 놓으셔야 마음이 편하다. 제가 이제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기업 신용평가 등급 같은 경우는 이제 이 공지사항 클릭해 보시면 제가 지금 유월 삼십일까지 이제 할인율이 적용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서 이제 혹시 아주 급하게 내가 좀 처리를 해야 되겠다 그러면 일일 급행 서비스를 누르시면, 어, 이틀 만에도 어, 아주 빠르게 이 기업 신용평가 등급 확인서를 발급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 이제 그 급행이 아니신 것을 이제 신청하신 분들은 보통 이제 한 칠 일 정도 소요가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이 아래 주소를 클릭을 하시면 그 나이스 디엠비 사이트로 연결이 돼서 여기서 이제 할인된 가격으로, 어, 기업 신용평가와 기술 평가 등급을 신청할 수 있으니까요. 이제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궁금하신 점은, 어, 네이버 카페, 어, 조달파워에 오셔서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제가 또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여기서 한 가지 좀 중요한 사항 또 공지를 하나 해드리면요. 자, 기업 신용평가 등급 같은 경우는 물품, 용역, 그리고 공사 다 중요한데 특히 이제 공사를 취급하시는 업체에서는 이 기업 신용평가 등급 확인서가 더 중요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희 이제 조달파워와 나이스 디엠비가 이제 한 가지 서비스를 해드리는 것이 뭐냐면, 자, 보통은 이제 기업 신용평가 등급 신청을 할 때 그냥 서류로서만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평가를 받고 발급을 받죠. 그런데, 어, 저희가 이제 해드릴 수 있는 서비스가 이제 뭐가 있냐면, 자, 만약에 이제 기업체에서, 자, 우리 신용평가를 정밀 검사를 좀 받아서 좀 제대로 신용평가 등급을 좀 받아보고 싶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요청을 해 오시면, 어, 저희 이제 그 실사 전담 연구요원이 이제 업체로 직접 방문을 해드려서, 어, 그 업체의 장점 그리고 신용 등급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들을 잘 서로 이제 얘기를 해서, 어, 찾아낼 수 있, 있는 것들을 이제 찾아낸다는 거죠. 즉, 기업체가 모르고 있는 부분들이 좀 있으세요. 우리가 어떤 기업이, 우리가 이제 기업으로서 어떤 신용등급의 향상이 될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는지조차를 모르시는 기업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면담을 통해서 이제 발굴할 거는 발굴을 하고 이렇게 좀 보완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보완을 해 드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그러니까 기업 신용평가 등급을 좀, 어, 조금 더, 어, 향상할 수 있는, 그러니까 내가 원래 좋은 등급을 받을 수 있는데 내가 서류적으로 미흡하게 제출함으로써 손해를 보는 경우를 좀 방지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서비스가 존재하고 있다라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니까요. 이제 그런 부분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조달파워에게 문의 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좀 한번 활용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조달 시작을 돕고 있는 조달파워였고요. 자, 조달 입찰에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사업자 범용 인증서, 그리고 기업 신용평가 등급 확인서, 그리고 내가 이제 물품 쪽을 취급한다, 그리고 어느 정도 일정 금액 이상의 입찰에도 참여할 계획이 있다, 그러면 기술평가 등급 확인서까지 준비를 해 놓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조달 시작은 조달파워.